거문고를 탈 때 엘리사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는 거예요. 여러분, 어떻게 보면 너무 싱거운 응답 같지요. 땅을 파면 당연히 물이 나오는 거 아닌가요? 그렇지만 이스라엘의 기후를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하신 이 말씀이 얼마나 황당한 말씀인지 다들 뒤로 나가 자빠졌다는 겁니다. 특별히 이스라엘 지형에서는 땅을 파서 물을 얻으려면 최소한 백 미터에서 이백 미터를 파야 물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런데 그냥 개천을 파라고 하는 것은 좀 어떻게 보면 황당한 그런 명령을 내려주신 것이죠. 하지만 그 명령을 받고 세 왕은 그대로 순종합니다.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개천을 파는 거예요. 여러분, 황당하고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그러한 말씀이 우리에게 온다 할지라도 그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가 움직일 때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거예요. 믿음의 행동, 우리가 하는 그 믿음의 행동을 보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시작한다는 거예요. 믿음의 행동을 통하여 하나님을 감동시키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의 행동을 보시고 역사하시도록 먼저 말씀에 순종해서 한 걸음 더 내딛는 귀한 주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.